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 육 번 베스트 클론이 빠르게 치고 나오고 칠 번 그린 비바체가 바깥쪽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쓸모가 삼 위권을 자리하면서 바깥쪽 십일 번 황우강자도 선두권 끝자락 사 위권에 등장해 있습니다. 삼 번 골드베르크와 사 번 스페셜 포스 두 마리가 오, 육 위권, 바깥쪽에는 구 번 제우시대와 안쪽에 일 번 퍼스트슈, 한가운데 오 번 성실영웅, 최하위권에는 십 번 용천지상이 달리는 가운데 이 번 쓸모와 육 번 베스트 클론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는 칠 번 그린 비바체, 안쪽에는 삼 번 골드베르크가 삼, 사 위권, 선두그룹 네 마리의 말들이 중위권과의 격차 삼 마 신차까지 벌려대고 있습니다. 십일 번 황우강자가 바깥쪽 오 위권, 안쪽에는 일 번 퍼스트슈와 사 번 스페셜 포스, 구 번 제우시대까지 모습하면서 하위 그룹에는 오 번 성실영웅과 십 번 용천지상입니다. 선두는 여전히 이 번 쓸모와 육 번 베스트클론 두 마리가 맞붙고 있습니다. 이 번 쓸모와 서승우 기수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육 번 베스트클론과 이상규 기수가 추격합니다. 안쪽에는 삼 번 골드베르크와 장추열 기수까지 여기에 가세하면서 이 번 쓸모와 육 번 베스트클론 뺏고 뺏기는 저, 선두 접전 속에 육 번 베스트클론과 이 번 쓸모 두 마리가 여전히 팽팽하면서 안쪽에 일 번 퍼스트슈와 조상범 기수도 여기에 가세합니다. 육 번 베스트클론과 이 번 쓸모 두 마리가 앞섰고 일 번 퍼스트슈까지 육 번, 이 번, 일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육 번 베스트 클론이 결국 많은 기대를 모았던 이 번 쓸모를 결국 넘어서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. 이상규 기수와 함께했던 육 번 베스트 클론, 이 번 쓸모와의 접전 끝에 결국 역전에 성공했고 안쪽을 파고들었던 일 번